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어, 예전에 저희 촬영 좀 많이 했던 그 단지를 왔어요. 수출단지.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그 고문관을 좀 만나려고 여기 왔고요. 여기 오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예전에 저희 한창 찍었던 저희 보이시죠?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청룡쇼바, 예, 청룡쇼바 엄청 찍었던 거기 왔습니다. 예. <laughs> 예전에는 매일 거의 매일 와서 그랬는지 그런 느낌이 별로 없었는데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또 기분이 좀 묘하네요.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뭐 최근에 비피디 채널에도 출연을 했었고 그 전에 그 카비니 채널에도 출연을 해서 그냥 인사 겸 어떻게 지내는지 좀 영상으로 보여드렸고, 예, 이제 좀 있으면 고문관 만나거든요. 고문관 만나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어, 뭐 이 영상은 막 특별한 그런 <laughs> 영상은 아니고요. 아, 그냥 인사, 인사드리는 영상으로 저 혼자 그냥 <laughs> 찍고 있습니다. 우선 고문관 만나고 다시 인사드릴게요. 네, 도착을 했습니다. 어, 고문관 있네. 좀 내릴게요. <laughs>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놀랐어. 미안해. 아, 빨리 왔어.
아니 이거 했네.
장난 아니죠. 아, 저 또 비피디가 해줬어요.
아우,
와, 아, 예, 해줬어요.
아우 공짜로?
아, 퇴사 선물이라고 해줬어요.
아우, 우와.
장난 아니죠. 아, 원래 검은색인데 투명 피피에프 발라가서 이게 약간 쥐색처럼.
원래 그냥 검은색인 걸로 알고. 아,
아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그냥 그냥 일만 했죠 뭐.
예? 댓글이 너무 많아서 보셨죠? 잘, 잘 지내고 계십니까?
유튜브 하실라고?
예?
유튜브 하실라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진짜 인사 영상 한번, 저 맨날 촬영 당하기만 했지 찍는 건 처음이라 지금 구도가 엉망일 거예요.
아,
이해 좀 해주시고 오늘은 저 오늘 고문관이랑 네, 술 한잔 할 겁니다. 잘 지내고 있어서 다음에 기회 되면은 저희 뭐 언젠가 또 만날 수 있으니까 네.
왜 또 뭐 만들어서 해야지.
네, 고문관 또 <laughs> 아, 그래요?
내가 만들어 줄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아, 그러면은 네.
이, 이걸로 실험하는 거야?
이거 그거 된다 그러더라고요. 잭, 잭나이프 된대 이거.
이게 잭나이프가 진짜.
이거 된대요. 해외 영상 있더라고.
와. 어, 아, 그래도 무거운데?
근데 산지 얼마 안 돼서 잭나이프를 벌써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예.
근데 진짜 부품값이 비싸던데.
네. 그거는 나중에 저희 폐차 할 때쯤 되면 한번 <laughs> 찍어볼게요. 저희 잘 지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laughs>